안녕하세요. 자생한방병원 척추디스크센터 강인 원장입니다. 추나약물요법, 추나수기요법, 동작침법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시죠? 자생치료법이 생소하신 분들께 허리디스크 치료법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치료법 설명에 앞서 허리디스크라는 병이 무엇인지 알아야 치료법도 이해가 잘 되기 때문에 먼저 허리디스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나쁜 자세나 생활습관 또는 교통사고 등에 의해 척추가 비뚤어지면 척추와 척추를 지탱하고 있는 근육과 인대가 약해지게 됩니다. 이때 뼈와 뼈 사이에서 완충작용을 하는 디스크가 중앙에서 점점 약해진 근육과 인대 쪽으로 밀려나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척추에 지속적으로 부하를 주거나 갑자기 허리에 힘을 주면 디스크가 탈출되어 척추신경을 압박하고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또한 염증으로 인한 신경 손상을 막기 위해 척추 주변의 근육들이 굳어지고 뭉치면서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허리 디스크가 무엇인지 알았으니 이제 치료 방향을 세워보겠습니다. 허리가 아프다는 건 생사를 가르는 치명적인 병은 아니지만 통증으로 인해 움직임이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의 치료 첫 번째는 통증을 잡는 것입니다. 혼자서 걸을 수도 없을 정도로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허리디스크 환자의 경우 동작침법이라는 자생 고유의 응급치료법으로 치료하게 됩니다. 디스크가 탈출된 신경을 누르고 신경 주위에 염증이 생겨 통증이 발생하면 그로 인해 허리 주변 근육이 굳어 보행하기 어렵게 되죠. 이때 아프다고 가만히 있을 경우 주변 근육과 인대가 더욱 경직되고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 통증이 더욱 심해지는 악순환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의사가 환자를 양쪽에서 견인한 뒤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혈자리에 침을 꽂고 환자를 걷게 하면 환자의 동작과 침 자극 효과가 동시에 나타나 긴장된 근육이 빠른 시간 안에 풀어지고 통증이 단시간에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는 일시적인 응급치료일 뿐이고 근육을 뭉치게 한 염증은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동작침 치료로 견디기 힘든 통증을 잡는 데 성공했다면 이제는 염증을 제거하는 치료를 해야 하는데요. 자생의 디스크 치료약물인 추나약물은 총 3단계에 걸쳐 처방이 되는데 1단계가 바로 염증을 제거하는 추나약물입니다. 서울대 천연물과학연구소와의 공동연구로 추나약물의 항염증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는데요.
이는 신경이 손상되었을 때 COX-2라는 염증 인자가 나오게 되고 바로 이 염증 인자가 급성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저희 연구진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자생추나 약물이 급성 염증 인자인 COX-2를 제어함으로써 염증 발생을 억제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염증이 제거된 뒤에도 계속해서 통증이 남아있는 이유는 디스크를 일으킨 원인인 디스크 주변의 근육과 인대가 약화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약해진 근육과 인대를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추나약물 2단계 처방이 들어가는데요. 추나약물 2단계 처방은 바로 허리 주변에 약해진 근육과 인대를 강화시켜서 손상된 조직의 기능을 회복하게 하여 허리 디스크의 원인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추나수기요법으로 비정상적인 형태로 균형이 비뚤어진 척추와 관절을 바로잡고 척추를 지지하고 있는 근육과 인대의 긴장을 풀어주면 구조적인 원인이 치료됩니다. 원인까지 치료됐다면 마지막으로 척추와 디스크의 퇴행으로 인해 허리 디스크가 재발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손상된 뼈와 연골, 신경을 재생시켜 퇴행을 늦춰야 됩니다. 3단계 추나약물은 뼈를 튼튼하게 하고 손상된 신경과 연골의 재생을 도와 척추의 퇴행화를 지연시켜주기 때문에 질환이 진행되거나 재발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또한 서울대학교 천연물과학연구소와 공동으로 추나약물의 뼈 재생 효과도 확인해 봤는데요. 난소를 제거해 골다공증을 유도한 쥐에게 추나약물을 투여한 결과 뼈가 정상에 가깝게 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 2, 3단계 치료와 함께 침치료, 봉약침치료, 물리치료, 운동치료 등을 병행하면 치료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이렇게 해서 자생의 통합 패키지 치료를 받으면 과연 치료가 잘 될까? 아직도 궁금하시죠? 그래서 저희는 허리디스크 환자들의 치료율을 과학적으로 입증하기 위해 임상연구를 실시했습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학 의과대학 연구팀과 공동으로 허리디스크 환자 128명을 대상으로 6개월간 추나약물치료, 추나수기치료, 봉침치료를 실시한 결과 환자의 95%가 통증이 크게 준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 중에는 수술 권유를 받았던 환자도 60%나 포함되어 있어 자생의 허리디스크 치료가 중증 환자들에게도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허리디스크 어떻게 치료하는지 궁금증이 다 풀리셨습니까? 추나약물요법, 추나수기요법, 동작침법, 봉약침요법 등 자생의 통합 패키지 디스크 치료 외에도 양한방협진을 통해 다양한 양방요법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망설이지 마시고 자생의 문을 두드리십시오. 허리디스크는 빨리 발견하면 할수록 치료도 빨라집니다.